하나, 둘, 셋, 당겨주시죠.
순국의사 장진홍 선생 흉상 제막이 KEB 하나스테이 포정에서 거행됐습니다. 일제의 경제 수탈에 맞선 조선은행 대구지점 폭탄 투척 의거는 일제강점기 의열단 3대 의거 중 하나로, 흉상이 설치된 KEB 하나스테이는 1927년 10월 18일 장진홍 선생이 폭파한 구 조선은행 대구지점에 있었던 장소입니다.
우리 대구는 일제시대에 서울보다 독립투사가 더 많았습니다. 그만큼 대구가 일제시대부터 근대사에 이르서 항일운동의 본산이요 민주화의 성지였다는 것을 모두 기념하기 위해서 내년부터 본격적으로 항일운동뿐만 아니라 민주화운동을 포괄하는 구국운동 기념관을 지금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장진홍 선생님의 흉상 개막을 시민과 함께 축하드립니다.
장진홍 선생은 1895년 경북 칠곡에서 출생해 1916년 비밀 독립운동단체 광복단에서 활동했으며, 1927년 조선은행 대구지점으로 폭탄을 배달시켜 은행원과 경찰 등에 중경상을 입히고 건물을 파손시켰습니다. 1929년 일본에서 체포됐고, 1930년 사형 선고를 받은 후 대구 형무소에서 스스로 자결해 순국하였습니다. 1962년에는 정부로부터 공훈을 인정받아 건국훈장 독립장에 추서됐습니다. 국제i저널 임가영입니다.